오늘 노현성 선생님의 과탐 5단계 공부법 그거요. 왜냐면은 이제 시험 볼 때나 아니면은 평소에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려주셔가지고 기억에 좀 남았어요.
저는 이태성 선생님이 국어 공부할 때 알려주신 그 저자를 보고 시를 파악해라라는 공부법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저는 평소에 시를 읽을 때 저자를 볼 생각은 많이 못했는데 그 저자의 이름이 들어갔다는 이것만으로 저자는 이런 의도를 위해서 이 시를 썼구나라는 것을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태성 멘토님의 선지법이라는 공부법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저희가 보통 문제를 풀거나 모의고사, 기말고사, 중간고사 같은 걸 볼 때 보통 당황해서 지문을 먼저 읽고 문제를 푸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시간이 많이 부족해지거든요. 근데 이 선지법이라는 걸 이용하면 보기를 보면서 그 지문을 읽었을 때 저희가 확실히 그럼 두 번 읽어야 될 수고들을 줄여주니까 확실히 시간이 단축돼서 문제를 푸는데 훨씬 더 효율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김가희 선생님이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말하시면서 시선을 좀 맞춰주시고 대비하는 방법 아니면 필요성, 중요성 그런 걸 좀 잘 알려주셔서 그리고 또 핵심 키워드 같은 게 딱 나타나 있어서 좋았어요.
저는 이한영 멘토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수학을 체계적으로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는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답하는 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수를 최소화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되게 체계적으로 알려주셔서 인상 깊었습니다.
심영재 쌤의 대입 특강을 듣고 대입 제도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됐고, 그리고 면접에서 유의점이랑 면접에서 하면 좋을 행동들을 더 잘 알게 되어서 그래서 대입뿐만 아니라 고입에도 도움이 되었어요.
심인규 선생님께서 대학 입시 과정에 대해 친절히 설명해 주셨고, 심인규 선생님이 해주셨던 800원 공책을 60만 원이 되게 해서 나아가라 라는 말이 인상 깊었어요.
좀 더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가까운 미래를 살짝 봐서 이제 곧 중학교에 들어가니까 가서 시험도 잘 보고 이제 좋은 성적을 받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르쳐주지 못하는 독특한 여러 가지 방식들을 그냥 약간 필터링 없이 다 얘기를 해주시다 보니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